애들이 있는 반면 당연히 생각하는 애들이 있고 왜 거꾸로 들어가?
그건 아무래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어허. 일 번 홀.
Good shot.
에?
아씨.
경치는 끝내줍니다. 그리고 근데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깁니다. 체력 충전해 갖고 오셔야 됩니다. 뜨거워요, 뜨거워. 팔 번은 파쓰리입니다. 백팔십사 야드. 아, 뜨겁습니다. 마지막! 마지막 십팔 번.
나한테 나한테 그런 얘기해야지. 꼴등은 수고했습니다. 얘기.
골프가 아니라고 수고했습니다.
형이 아주 그냥 아, 얘 잘 치던데 오늘. 거의.
어, 무서워.
바로. 쉴 게 뭐 있어? 뭐가 쉰 거야?
도라지가 신 거죠.
도라지도 쉬어요?
도라지 쉬어요.
그래요?
네. 도라지 쉬어요. 쉬는 서점인데.
오.
아니 여기 와야 서비스 잘해준다고 이 친구가 여기 오자 그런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뭐가 뭐가 맛있잖아.
그거 그거 있잖아 거기 불고기 뭐더라 그게?
육수불고기가 맛있대.
육수불고기. 예예 맞아요.
손님들이 다 얘기하더라고.
아, 이거 소스가 맛있다. 이거 찍어 먹으니까.
그럼 민어 일로 건져주세요.
민어를 그냥 거기다 상추
민어 민어 그러니까 무슨 사람 이름 같아.
배불러. 아니 난
니네 개보다 토비 줄까 이 자식아. 오늘 하루 종일 집 지키느냐고 씨.
그때 <clears throat> 동정 그때 그 얘기했잖아.
토비야, 이거 삼촌이 너 사주는 거야.
우리 개가 죽고 나잖아요. 옛날에 개 죽었잖아요.
비싼 고기. 많이 먹어라.
제일 안타까운 게, 아, 저 새끼 살아있을 때 맛있.
Toby, wait. Wait.
There his brother Tim.
Toby, wait.
Make a slight adjustment on the wing. They were playing a little quarter on the right.
Okay, good boy.
Now it's a little bit more in their face.
조금 뭐 다 돼 있는 거 아니야? 씨지비. 씨지비. 자, 하나씩. 정확하게 한 시, 아, 한 시 이십 분부터지?
Waiting forever to see you. 'Cause I thought of seeing you get.
푸드코트, 씨지비 몰, 소스몰, 짜장면 맛있어. 돈까스? 맛있어.
뭐 이 정도면?
음, 가격도 괜찮고, 여기 두 개 팁까지 삼십 불. 그리고 짜장면은 완전 한국 맛이네. 한국 짜장면. 응. 돈까스에 나와 있던 밥까지 비볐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짜장밥. 맛있어. 막장 역할이라는데?
이렇게 그 소스몰에 아, 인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제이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thank you.
비행기가?
유리창엔 벌레똥.